오케이, 킬조이 나왔고 글리치팝 스킨도 나왔네요. 아, 맞다. 여러분들 이거 글리치팝 소개 영상 보셨나요? 이거 글리치팝 소개 영상을 보고 나면 정신이 약간 혼미해집니다, 진짜. 혹시나 안 보신 분들을 위해 이 글리치팝 소개 영상을 간단 요약해드리자면, 글리치팝, 글리치팝, 글리치팝! 토끼는 샷건을 좋아해요. 그러므로 처지도 좋아하죠. 잠깐 광고 보고 오실게요. 몬스터버거 전투할 때, 출출할 때 냠냠 쭈쭌 글리치팝과 함께라면 너무 행복해요. 자, 그리고 데스매치도 나왔죠. 바로 데스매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 타타 두구두구 타 두구두구 타타 두구두구 타. 이게 약간 은근 중독성이 있어요. 이거 브금이 네, 되게 중독성이 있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와, 뭐야, 잘해. 와, 뭐야, 잘해. 너무 잘해. 오케이, 나이스 컷.
잘해보자고.
오, 이거 6분 동안 진행이 되는 거네요. 오케이, 확인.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하면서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잘 모르겠어요. 오케이, 컷! 나와봐! 오케이, 컷! 와, 나 너무 잘한다. 프로 선수 데뷔해? 데뷔해? 아, 진짜. 이거 어떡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컷! 너무 좋아요. 너무 잘해요. 엄청나요. 오케이. 아, 이게 왼쪽 미니맵 보랴 싸우랴 진짜 바쁘네. 오케이, 컷! 오케이, 컷! Oh my god! 오케이, 컷! 오케이, 브리치 컷! 좋아요. 세이지 컷! 와, 뭐야! 아, 진짜 너무 잘한다. 아, 매력 넘친다, 진짜. 매력 넘쳐! 너무 잘한다고! 이게 뭐야! 너무 잘한다고, 너. 너무 매력 있는 거 아니니? 오케이, 브리치 컷! 잘랐고. 저기 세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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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지 컷! 나이스, 잘랐고. 오케이, 너무 잘해요, 진짜. 어이, 오퍼레이터 너무 센 거 아니냐? 세이지 컷, 나이스! 오케이, 소바 컷! 와, 진짜 너무 잘해. 매력 넘쳐. 최고야, 아주 그냥. 아, 정말, 어? 밴달 진짜, 어? 너무 세. 오맨 어디 가니? 아, 뭐야? 아, 내가 마무리 못했네? 누가 내 걸 뺏은 거야? 어? 누가 내 걸 뺏은 거냐고. 세이지 컷!
오케이, 레이즈 컷. 좋아. 와, 진짜 너무 잘해. 브리치 컷. 나이스. 세이지 컷. 나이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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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오지마. 안 돼. 오케이, 브리치 컷. 우후, 고인물. 적들이 많이 안 보인다. 데스매치. 아이고, 진짜. 아, 오퍼레이터 짜증나요. 너무나도. 오퍼레이터만 만나면 기분이 너무 안 좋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퍼레이터만, 아이 진짜, 아! 오퍼레이터, 아, 나 진짜, 아, 짜증나. 아, 스트레스 받아 이거. 이 게임 스트레스 받아요. 아주 그냥, 화나게 만들어 사람을 그냥. 진짜 정도껏 해야지. 세이지 봤던 것 같은데, 세이지, 오케이, 세이지 자르고 좋았습니다. 저 5kill 남았대요. 5kill 다음에는 이기는 것 같아요. 자, 세이지 여기서 자르고, 오케이, 너무 잘하죠? 자, 여기 올라갑니다. 자, 여기 올라가서 세이지, 세이지. 아이고, 오딘이었네. 아깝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적들을 찾아가야 되는데 적들이 어디 있을까요? 적들을 만나러 지금 갑니다. 자, 적들. 자, 상대 세이지. 아이고, 못 잘랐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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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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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도 와줘. 나에게도 와줘. 오케이. 나 빨리 이기고 싶어요. 자, 빨리 끝낼게요. 빨리 끝낼게요. 자, 빨리, 빨리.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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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허, 지금 저는 두 명만 더 따면 되는데 적들이 안 보입니다, 지금. 적들이, 오케이, 한 명 남았다! 한 명 남았다! 나이스! 뭐야, 뭐야! 첫 번째 판부터 1위 하는 거야? 이거 진짜 레전드네. 아, 방금 데스매치 첫 판부터 1등을 했는데, 아, 이거 오늘 경쟁전 배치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팀 승리.
죄송합니다. 쓸데없이 자신감 붙어가지고 경쟁전 해보자 해서 했더니 바로 참교육 당했습니다. 데스매치 할 때 아, 나 너무 잘한다 하면서 자화자찬을 막 했었는데 다시는, 정말 다시는 깝치지 않겠습니다. 근데 데스매치는 좀 잘하지 않았나요?